안녕하세요. 제라한 제주도 부동산 복땅TV입니다. 오늘은 제주공항에서 동쪽으로 50분 거리에 있는 동복리 바닷가 마을에 있는 돌창고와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변에 회국수로 유명한 해녀촌, 런던베이글 뮤지엄, 동탄 등 유명한 먹거리가 차로 1, 2분 거리에 있어서 산책 삼아 다녀오기 좋아요. 동복리 마을은 복지 혜택이 좋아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방파제에서 낚시도 하고 지는 해를 바라보며 산책하는 운치 있는 삶. 집 근처 게이트볼장에서 운동 삼아 즐기는 생활. 제주도 바닷가 주택을 찾는 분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라한 제주도 부동산 복땅TV입니다. 오늘도 제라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여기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제주공항에서 동쪽으로 오다 보면 동복리라는 마을이 있습니다. 동복리 마을 안에 있는 바로 여기 포구 앞에 있는 이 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는 여기로 출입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정식 출입은 아니고요. 정식 출입구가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으로 먼저 가보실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주 제주스러운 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주도 돌담길이 있는 이 올레길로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예요. 여기 주택이고 여기가 정식 대문입니다. 우리가 옛날에 집에 들어갈 때 이렇게 그 대문에 바로 이렇게 소막처럼 해가지고 대문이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물론 지금은 다 개량을 했죠. 지붕도 개량이 된 상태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네, 지금 돌창고 모습은 이렇습니다. 대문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이 돌창고는 지금 현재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고양이 키우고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이제 바로 들어오면 여기 보이시죠? 외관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가 1964년도에 처음에 집이 지어진 상태에서 중간에 리모델링이 한번 됐었던 것 같고요. 2019년도에 주인분이 이 집을 매입을 하면서 다시 리모델링을 들어갔는데 지붕이 지금 현재 포스코 칼라 강판으로 교체가 됐고요. 이 지붕의 특징이 뭐냐면 단열재가 들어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지붕도 다 개량을 했고요. 이 안에 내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리모델링 된 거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지금 이제 마당을 보시면 지금 <laughs> 여기 돌 화단이 되어 있는데 이 안에 주인분이 진짜 감각이 있으신 게요. 욕조 밖에 이렇게 돌로 이렇게 쌓아놓고 화단처럼 꾸미셨고요. 이쪽 화단도 보시면 컨테이너로 해서 거기다 흙을 채우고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보일러실로 이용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기름 보일러이기 때문에 여기 기름통이 있어서 기름이 아주 가득 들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땅의 경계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는 우리 땅이 아니고요. 바로 옆에 다른 토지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그건 제가 지적도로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앞마당이고 뒷마당으로 가보겠습니다. 뒷마당에 오시면 예전에 화장실 자리지만 지금 현재는 창고로 쓰고 있고요. 여기 뒷마당 화단이 되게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제주도의 특징, 이렇게 돌담으로 경계가 되어 있는 이 뒷마당 화단을 보시면 수국, 백일홍, 국화, 사랑초, 봉선화꽃까지 되게 예쁜 꽃들이 많이 이렇게 가꿔져 있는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나중에 데크 놓고 이렇게 가족들끼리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집 내부로 들어오시면 여기 내부의 모습을 보니까 진짜 오래된 집인 거 아시겠죠? 지금 여기 서까래가 아마 지어질 때였으니까 지금 한 60년이 넘은 상태의 서까래가 지금 보존이 된 것 같고요. 주인분이 리모델링 하면서 지붕 다 걷어내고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셨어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laughs> 아주 안 보이는 곳에 디테일한 이 섬세함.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이제 내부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여기는 예전에 마루, 그러니까 지금 현재 거실로 사용하고 있고요. 왼쪽에 방이 하나, 둘, 그리고 주방, 화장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부터 한번 보세요. 깔끔하게 지금 정리를 해둔 상태고요. 주인분이 성격이 참 깔끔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방 하나. 지금 이 주택의 특징이 아까 보신 방하고 지금 이 방만 난방이 된 상태고요. 주방하고 이쪽은 난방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은 난방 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가운데 여기가 아까 뒷마당으로 나가는 공간이에요. 네, 정원 예쁘죠? 네, 그리고 이쪽 주방. 지금 이 주택의 특징이 가스를 사용하지 않고요. 지금 주방에도 전기 인덕션으로 사용하고 계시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이용하고 계십니다. 이쪽에 주방의 모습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방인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옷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나중에 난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공간이 제가 나가서 설명드릴 공간인데 외부로도 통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를 뜯어서 사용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 서까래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네. 제가 아까 옷방에서 연결할 수 있다고 한 공간이 바로 이 공간이거든요. 여기에서 아까 그 문을 뜯어내면 연결을 가능하고요. 여기에 배수 처리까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에 화장실 같은 거 놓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원룸으로 이용하셔도 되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도 동복리 마을에 있는 돌창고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주도 이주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주택을 매매하셔가지고 바로 앞에 바다가 있으니까요. 낚시도 즐기시고 전원 생활을 하실 분 계시면 바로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제라한 제주도 부동산 복땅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